더현대 서울에서 진행된 K리그와 주토피아 협업 팝업에 갔다 왔고요. 어, 많은 상품들을 보고 어, 구매를 했지만 나머지는 뭐 다른 분들의 영상이라든지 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두 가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어, 랜덤 아크릴 키링 하나를 구매를 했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칼이 필요하겠네. 참고로 랜덤 아크릴 키링 같은 경우에는 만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보면 닉이고요. 여기 구단 깃발, 구단 깃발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명재 선수가 이적한 대전 하나시티즌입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어, 부루마블과 K리그가 협업한 초회 한정판 가져왔고요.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K리그 Official Licensed Product라고 되어 있고, 부루마블 K리그 로고, 그리고 이쪽에 네, K리그 로고 있고요. 왼쪽 이렇게 생겼고 오른쪽 이렇게 생겼고, 두 명에서 네 명 혼자서 플레이 못하고요. 그리고 칠 세 이상 소요시간 사십 분 플러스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구단주가 되어서 어, 빛나는 우승 트로피를 차지하는 것이 이 게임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일단 설명서 있고요. 그리고 주사위 사용 방법, 주사위 사용 방법, 주사위 사용 네 장, 네 명의 플레이어가 네, 각자 설명서를 보고 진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명서가 네 장 들어있고요.
어, 이동 주사위 두 개를 던져서 이동을 하고 뭐 강화 카드를 받고 예, 뭐 합니다. 하고 구단 마스코트 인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삼, 이십일, 일, 이, 삼, 사, 오, 육. 응? 스물일곱 개? 스물여섯 개 아닌가? 아, 여기 중립 캐릭터가 있습니다. 네. 이름은 모르겠지만 중립 캐릭터가 있고요. 그리고 강화 카드, 어... 얘는 뭘까요? 네, 그리고 부루마블 판 있습니다. 판을 펼쳐보면 굉장히 튼튼한, 우리가 한 오천 원짜리 예, 그 저 염가형 버전과는 다르게 굉장히 빳빳한, 예, 골판지, 네, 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출발입니다. 출발부터 충남아산, 화성, 제주 에스케이 쭉 해서 돌아서 한 바퀴를 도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걸 가지고 재밌는 일을 한번 해볼 거고요. 나머지를 보면 가운데 우승 트로피가 이렇게 있습니다. 우승 트로피 있고 열쇠 카드 있습니다. 그리고 염가형 부루마블과는 다르게 돈도 이렇게 다 잘려서 패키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틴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 틴 케이스에는 네, 파니니 카드가 들어있네요. 파니니 카드. 여기에 뭐 말을 보관한다든지 하겠죠. 어, 보면 각 구단 카드들 이렇게 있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구단 소개, 스타디움, 그리고 마스코트 이렇게 설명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파니니 로고가 이렇게 찍혀 있어요. 그래서 구단 공식 프로덕트, 어, 이거 뭐야? 옐로 카드야? 그러네요. 옐로 카드 두 장과 레드 카드 한 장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건 일요일에 가져가면 좋겠네요.
틴 케이스에는 이런 게 들어있고, 그리고 하, 이건 뭘까요? 네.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뭐 자세한 뭐 게임 룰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읽어봐야 될 것 같고, 일단 말을 고정시킬 때 사용하는 지지대 들어있고요. 그리고 어, 강화 카드, 주사위 뭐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열어서 보면 주사위 두 개 플라스틱이고요. 강화 카드, 그리고 여기 어, 십이 면체 주사위인가? 네, 십이 면체 주사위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승부차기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네트, 네트가 있습니다. 승부차기를 뭐 어떻게 하라는 건지도 이제 게임 룰을 한번 봐야겠죠. 나중에 보도록 하고, 기존의 부루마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펜션, 호텔, 빌딩 이렇게 세웠는데, 여기는 집, 집이 있고요. 그리고 빌딩, 그리고 스타디움, 네, 스타디움이 있습니다. 이게 고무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 명의 플레이어가 각각의 색깔, 파란색, 노란색, 보라색, 빨간색, 이렇게 네 가지 색깔로 건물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간단한 소개를 이제 드렸으니까 이제 부루마블 가지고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